아, 배고파. 우리 뭐 좀 시켜 먹을까?
마침 오늘 월급날이니 이 형님이 한턱? 에?
왜 그래? 전 여친한테 문자라도 왔니?
내 카드값 왜 이러지?
잔액이 20원? 야, 땅 파도 20원보다 더 나오겠다.
뭐지? 25일이 월급날이라 결제일도 똑같이 맞춘 건데? 이거 봐봐. 마지막 승인 문자도 180만 원이었는데?
엥? 네가 결제일을 매월 25일로 했다며? 너 설마 결제일을 언제로 하든 지난달 1일부터 말일까지 쓴 금액이 청구된다고 생각하는 거야?
아, 아니야?
응, 아니야.
그럼 대체 언제적 금액이 청구되는 건데?
카드는 결제일에 따라 이용기간이 달라지기 때문에 너처럼 25일 결제면 지난달 12일부터 이번 달 11일까지 이용한 금액이 청구되는 거라고.
그럼 설마 살 빼려고 이번 달 11일에 산 러닝머신이?
그래, 이번 달에 같이 청구된 거지.
그럼 1일부터 말일까지 사용 내역으로 청구받고 싶으면 결제일을 언제로 해야 돼?
롯데카드의 경우 결제일을 14일로 설정하면 1일부터 말일까지의 사용 내역으로 청구하고 있어.
그나저나 20원으로 뭘 먹고 살란 말이야!
다이어트 한다며 식비까지 줄이면 효과 만점이겠다.
배고파서 못 뛰겠어.